네, 안녕하세요. 뭐랭하맨입니다. 이렇게 촬영하는 거 굉장히 오랜만인데 오늘은 왜 이렇게 촬영을 하냐면 배달 음식을 리뷰할 거기 때문이에요. 굽네치킨 피자 리뷰인데요. 아니 무슨 제주도 맛집 소개한다면서 프랜차이즈 피자를 리뷰하냐고 할 수도 있는데 굽네치킨에서 지금 피자가 세 종류가 나와서 허니멜로 피자와 갈비천왕 그리고 볼케이노 피자가 새로 피자로 나왔는데요. 이게 지금 제주도에서만 맛볼 수 있다고 하네요. 제가 여러분들한테 먹어보고 어떤지 얘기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.
굽네치킨의 대표적인 메뉴 갈비천왕과 볼케이노 그리고 허니멜로가 피자로 나왔는데요. 제주도에서만 먹을 수 있다는데 제가 안 먹어볼 수가 없겠죠.
근데 허니멜로는 아쉽게도 다 지금 팔렸대요. 그래가지고 아쉽게 갈비천왕과 볼케이노만 준비했는데요. 자, 이건 바로 갈비천왕 피자입니다. 짜란. 굽네치킨에서 만들어서 뭔가 닭고기가 들어있을 줄 알았는데 닭고기는 아니고 소고기인 것 같아요. 오, 근데 그 갈비 양념 냄새 난다. 피자는 약간 조금 두꺼운 편이고요. 맛있다. 이게 갈비천왕의 맛이 진짜 살짝 나요. 갈비천왕은 확실히 그 닭고기라서 소고기 그 고기 자체 육향 때문에 약간 갈비천왕의 느낌과는 약간 다른 느낌이 나는데 아무튼 그 달짝지근한 맛은 갈비천왕과 거의 비슷하다.
감자와 소고기 그리고 마요네즈가 잘 어울렸고요. 맛이 풍성한 느낌이 들어서 제 예상보다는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.
육지에서 팔아도 잘 팔릴 것 같은데? 이게 치킨집이잖아요. 원래 치킨이랑 피자 같이 하는 집은 뭔가 두 개 중에 하나의 맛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데 이건 맛있네요, 피자도. 이 정도 피자 맛이면 바로 같이 런칭했어도 됐을 것 같은데. 맛있다. 이제 한번 이 볼케이노, 볼케이노 피자. 이건 색깔이 약간 누, 빨가면서 약간 노래요.
네, 이건 볼케이노 피자인데요. 볼케이노답게 빨간색이 눈에 띄고요. 할라피뇨와 파인애플이 토핑으로 올려져 있네요.
한번 하나 먹어볼게요. 맵다. 매콤하네. 음, 볼케이노 맛 난다. 맛있는데 이것도?
피자에서 매콤한 맛이 나서 약간은 익숙하지는 않았지만 나름 매력있는 맛이었어요. 매운맛은 볼케이노 치킨보다는 그렇게 막 매운맛은 아니었어요.
약간 알싸하면서 그렇다고 막 맵지도 않고 도우 자체가 굉장히 맛, 맛있어요. 도우 자체가 굉장히 쫄깃하고 끝에는 바삭하고 질기지도 않고 토핑이 풍부한 느낌이 들어요. 아까 갈비천왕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입안에 저 토핑이 가득 차는 느낌? 뭔가 토핑 추가를 한 것처럼. 굽네 치킨이 비싸고 양이 좀 작잖아요. 근데 이거는 괜찮네요. 만 오천 원에. 근데 방금 굽네 치킨에서 나온 볼케이노 피자와 갈비천왕 피자를 먹었는데요. 음, 갈비천왕 피자는 맛있었어요. 토핑도 굉장히 푸짐한 느낌이 들었고 도우도 맛있었고, 하지만 그 치킨 갈비천왕과 그렇게 크게 느낌이 비슷하다는 느낌을 못 받았고 볼케이노는 맛있는데 약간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? 소스와 치즈의 양은 좀 많은 것 같긴 한데 근데 뭔가 아무튼 저는 만약에 둘 중에 하나를 비교하자면 저는 갈비천왕이 좀 더 맛있었던 것 같고요. 아무튼 여러분들도 이게 제주도에서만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. 제주도 오셨을 때 치킨, 밤에 피자 그런 거 시켜 먹고 싶을 때 한번 시켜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렇게 얘기해드리면서 오늘 뭐랭가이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